안녕 안녕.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랑 함께하는 방송이야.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하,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쓸만한 게 있으려나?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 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 좋아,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빵 필승! 좋아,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갑니다. 빵이다. 겨우 이 정도냐? 좋아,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지각생은 원래 담을 넘는 거야. 그게 규칙이라고. 하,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이미 제대로 즐기긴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모래성 만드는 거 좋아했었는데.
대체 커져라.
집중.
색을 바꿔볼까? 잘 안 보인다. 색을 바꿔볼까? 대체 노란색!
갑니다.
빈틈투성이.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정신 집중.
색을 바꿔볼까?
피할 수 있겠냐?
색을 바꿔볼까?
또 회초리 같네.
꽤나 걸렸네.
잠깐이면 충분해.
멋대로 들어가도 되나? 주인장은 없어?
이 색으로 하자.
빈틈투성이.
비켜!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
이 색으로 하자.
어떻게?
이 지역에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야! 난 자신 있다고!
그래, 그래
이쪽입니다. 밟는다?
음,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보자고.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쓸만한 게 있을까? 피할 수 있겠냐? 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
잠깐이면 충분해.
호텔이라니 묵어본 적도 없는걸. 활은 어떻게 쏘는 거지? 그냥 당기면 되나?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할 수 있겠냐?
생각에 들것 같아?
이 색으로 하자.
보다 빠르게!
먹어라!
거치다!
잘 안 보일 거야.
간다!
와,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
빵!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두 개나 걸렸네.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흐트러지지 않겠어.
뭘 좀 만들어 보고 싶나? 그냥 먹어라! 빈 상자는 아니겠지? 이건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다고. 와, 이런 건 처음 보는데? 쓸만한 게 있을까? 지각생은 원래 담을 넘는 거야.
정신.
그게 규칙. 겨우 그 정도냐?
마지막입니다.
빵 필승!
죽을지도 몰라.
쓰러지지 않겠어.
죽이지 말아줘.
그냥 먹어라! 호텔이라니 묵어본 적도 없는 걸.
웃지 마. 알파가 나타날 거야.
쓸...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보자고.
집중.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지각생은 원래 담을 넘는 거야. 그게 규칙이라고. 겨우 그 정도냐? 후, 집중했더니 배고파.
먹어라! 갑니다.
금지구역?
알파가 나타났어.
음,
근처에 알파가 있어.
아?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사람이 없으니 오히려 오싹한 거리일 뿐이야.
까리면 충분합니다.
피할 수 있겠냐?
색을 바꿔볼까?
머리 빵 필승!
잠시 집중.
머리 자꾸 달려드는 거야? 자신 있다고!
이 색으로 하자. 사랑!
사람 하나 없구만. 더럽게 조용하네. 빵 필승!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피할 수 있겠냐? 어디 한번 공격해봐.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그럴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와, 역시 믿고 있었어. 다들 봤어? 진짜 멋있지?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네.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
음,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laughs> 역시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달까나?
피할 수 있겠냐?
잘 안 보일 거야.
이건 자신 있다고!
색을 바꿔볼까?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사람이 없어.
금지구역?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오히려
어디로 가볼까나?
먹어라! 선빵, 아니 선찜 필승이거든. 빵 필승!
색을 바꿔볼까? 조심해줘. 죽을지도 몰라.
하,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그냥 먹어라! 익숙한 냄새가 나는걸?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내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고? 쓸만한 게 있을까? 땅이다!
아무도
난 그만해.
흐트러지지 않겠어.
땅이다! 피할 수 있겠냐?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
하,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말아줘. 노란색. 많이 아플지도 몰라.
해방 필승!
오메가가 나타났어. 근처에 오메가가 있어.
금지구역? 음, 어디로 가볼까나?
이쯤 되면 누군가 시비를 걸어와야 하는데 말이야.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하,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
잠시 집중.
피할 수 있겠냐? 빵 필승! 아픈가?
집중.
피할 수 있겠냐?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이 색으로 하자. 바꿔볼까?
하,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색을 바꿔볼까?
겨우 이 정도냐?
놓치지 않아!
땅이다!
어디 한번 공격해봐.
두 개나 걸렸네.
간격을 맞춰야지.
먹어라!
목표 고정.
빨간
Terminate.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음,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와, 지금 시청자 수 역대 최고야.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어디로 가볼까나?
사람 하나 없구만. 얼마나 좋아.
색으로 하자.
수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많이 굶었나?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근처에 운석이 있어. 어서 가봐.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아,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숨어있지 말고 다 나와봐. 이런 걸 산림욕이라고 하냐?
이런 위클라인 박사야.
뭐야? 음, 어디로 가볼까나?
빵 필승!
색을 바꿔볼까?
용기는
빨간색!
쓰러지지 않겠어요.
빵 필승!
그래볼까?
어디 한번 공격해봐.
잘 안 보일 거야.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와, 지금 건 따로 저장해둬야겠어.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지금 스트리밍 중이라고 방해하면 안 돼. 오늘 방송도 거의 끝나가네. 다들 재밌게 보고 있지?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
색을 바꿔볼까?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말아줘!
피할 수 있겠냐?
자신 있다고? 후, 집중했더니 배고파.
이쪽입니다. 잠시.
기립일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
찾았어.
상대를 봐가면서 싸워야지.
정도냐? 살려면 어쩔 수 없어.
여기라고.
먹어라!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보자고. 우와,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우와, 지금 시청자 수 역대 최고야.
피하지 마.
자,
자신 있다고? 머리
이쪽입니다.
필승!
잠시 집중.
어디 한번 공격해봐.
음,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와, 지금 시청자 수 역대 최고야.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와, 지금 시청자 수 역대 최고야.
집중.
아플 거야.
이쪽입니다.
그냥 먹어라! 이런 걸 산림욕이라고 하냐?
잠시 집중.
금지구역 외우는 게 쉬운 줄 아냐?
받아보라고.
빈틈투성이.
자신 있다고?
이건 진짜다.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보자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보자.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피할 수 있겠냐?
잘 안 보일 거야.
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 어, 어, 알았어. 학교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
우와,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와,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피할 수 있겠냐? 출석이고 수업이고 지겨웠는데 지금은 좀 그립네.
색을 바꿔볼까? 뭐 흰색으로 하자. 교체.
어디서 화살이 날아오는 건 아니겠지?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피할 수 있겠냐?
충분해.
어디 한번 공격해봐.
잠시 이쪽입니다. 집중.
땅이다. 겨우 그 정도냐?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믿고 있었어. <laughs> 역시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달까나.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와, 지금 건 따로 저장해둬야겠어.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보자고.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두근두근, 두근두근. 선 밖으로 나가면 안 돼.
네가 이길 줄 알았어. 마지막 남은 지역에서 이 싸움의 종지부를 찍자.
그럼 마지막 장소로 가볼까나?
그게 규칙이라고. 원래 덫은 짐승들 잡는 데 쓰는 거 아닌가?
색을 바꿔볼까?
어디 한번 공격해봐. 땅이다. 겨우 그 정도냐? 땅이다.
체크메이트. 임무가.
그래, 이긴 다음엔 뭘 해야 하지?